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함께 계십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15절부터 21절까지인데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잘되고 건강하고 풍성한 축복된 삶과 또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신명기 28장에 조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네가 이 땅에서 잘 되고, 너희가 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은 이 땅에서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초자연적인 재정의 원리에 대해서 오늘이 벌써 이제 세 번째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이 놀라운 초자연적인 재정의 원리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 사람들은 제가 이 초자연적 재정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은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지금 직장 월급이 뭐 이 정도밖에 없는데, 내가 빚이 얼마 있는데, 내 환경이 이런데 어떻게 갑자기 초자연적인 돈을 부를 이룰 수 있을까? 이렇게 자기 자신을 제한하는 사고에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기 원하시면은 하나님은 없는 곳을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능히 무엇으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주 하는 얘기가 갑자기 조상들이 물려준 땅이 없던 땅을 찾아서 갑부가 된 사람도 있기도 하고요. 세상 사람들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하면요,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내가 재정에 관한 정확한 성경적인 원리를 아는 겁니다. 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절대로 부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청빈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청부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번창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근데 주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부에 대해서 너무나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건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그걸 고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번창하고 축복 가운데 살기를 원하셨고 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은 다 뭐 했어요? 부를 이루고 살았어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부를 이루고 살았습니다. 그럼 신약시대에 와서 신약시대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기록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슨 일을 하셨어요? 이 땅에서 사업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 영혼을 구원하고 또 우리에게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게 하기로 오신 분이지 뭐 돈을 재정적인 부를 이루어서 그것을 모범으로 보이려고 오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전부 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주의 종, 선지자, 사역자로서 그렇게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그러다 하시라도 그분들이 재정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했다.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정의 부를 이루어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그 케빈 제다의 목사님의 글을 읽다 보니까 이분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나는 나의 백성이 번창하기를 바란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면 그들이 나를 떠났다. 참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번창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또 그렇게 번창하게 해주면은 어떻게 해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줬고요. 지금 기독교 국가인 유럽이라든지 미국 같은 그런 나라를 통해서도 알려줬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나라들이 이 부를 이루니까 점점 점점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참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내가 내 자녀들에게 놀라운 부를 주는 것이 내 뜻인데 내 자녀들이 첫째로는 이 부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어서 가난 가운데 쪄들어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 마귀로 인해서 빚 가운데 고통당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세상 시스템은요, 부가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몰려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가난하게 사는 게 이 세상의 마귀의 시스템 안에 있는 세상에 지금 돌아가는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중산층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어요. 심각합니다. 부자들은 막 소수의 5%도 안 되는 부자들은 더 이런 어려움 가운데 더 돈을 더 많이 벌고 있고, 중산층은 무너지고 있고, 밑에 기초생활 이런 사람들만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 빚 문제, 지금 이게 경제적으로 사람들이 점점 어려워져가고 빚의 노예가 되고 돈의 노예가 되고 진짜 돈 없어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이렇게 역사하느냐? 사단이 역사합니다. 우리가 그 사단 권능 가운데, 궤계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빚지지 말라. 사랑의 빚 외에는 빚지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잠언서에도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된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행의 종이 돼서 매달마다 돈 버는 걸 꼬박꼬박 은행에다가 갖다 바치는 사람들도 많아요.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국가 부채도요. 우리나라가 우리가 잘 관심이 없어 그렇지 우리가 수천억이 매달마다 이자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 하는 역사 중에 하나입니다. 빚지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래서 빚의 노예가 되게 만들어. 비참한 삶을 살게 만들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을 축복해 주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들이 간절히 하나님이 나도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해 주니까 이제 스스로 그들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지금 유럽 국가도 그렇잖아요. 미국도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 점점 이제 하나님이 필요 없잖아요. 점점 믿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왜? 그 돈이 하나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돈이 없어도 병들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서 치료받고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요즘은 전부 다 아프면 병원 가고 정신 문제 있으면 상담하러 가고 정신병원에 가고 또 뭘 사람 자꾸 뭐 필요하면 돈이 필요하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렸는데 요즘 은행 가서 대출 받아버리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세상이 어떻게 돼? 시스템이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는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가난하게 먼 사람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싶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해지고 아무런 전쟁도 없고 편안한데 그다음부터 타락하잖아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게 복을 주고 싶어도 복을 주지 못하는 참 아이러니한 내가 얘 돈을 주고 싶은데 얘가 돈을 주면 반드시 나쁜 짓에 쓸 것을 알기 때문에 또 안 주는 그런 상황. 우리가 주변에 이제 어려운 사람들 도울 때도 보면은 내가 돕고 싶은 이 사람 돈 주면 분명히 또 이 돈 들고 가서 술 먹고 또 못된 짓 하는데 쓸 거 알기 때문에 안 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오늘 성경에 누가복음 12장에도 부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 부자가 재산이 많은 게 이제 이 재산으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근데 하나님 뭐라고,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면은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러면서 15절에 삶과 모든 탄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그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재정에 대한 돈에 관한 정확한 성경적인 마인드를 갖고 살아야 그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재정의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은요, 돈을 더 주면은 타락할 거 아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돈을 주겠냐 이거죠. 그 돈이 하나님과 같이 역할을 할 텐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28장에 나오고 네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내가 복을 줄 것이고 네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 성경적인 재정적인 가치 기준을 정확하게 갖고 있으면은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 돈이 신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6장 13절 새 번역 성경을 옮겨놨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쪽을 업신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아멘. 이 재물이 뭐라고요? 맘몬이라고 해서 맘몬 신이 신. 이 돈이 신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신의 역할. 이게 재정이 돈이 많아지면은 정확한 성경적 가치 기준을 자기의 신앙관을 정확하게 세우지 못하면은 결국 그 돈이 신의 역할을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어요. 결국 그 돈이 부요가 결국 나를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성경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상급 준다는 말씀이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상급받는 게 아니라 그 돈을 내가 어떻게 쓰냐가 내가 이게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알고도 정확한 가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계속 불나방처럼 달려드는 거예요. 저희 집에요, 얘를 키우고 있어요. 얘가 뭐냐면은 벌레잡이 제비꽃이에요. 이 벌레잡이 제비꽃인데 이파리에 뭐가 붙어 있죠? 이게 뭔지 아세요? 초파리, 초파리. 저희 집에 이제 꽃이 많기 때문에 흙이 있는데 이 초파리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벌레잡이 제비꽃을 하원에서 그냥 무심코 사다 놨는데 오늘 보니까 뭐가 쫙 저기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깜짝 놀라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뭐니 보니까 초파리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오늘 아침에 촬영했는데요. 사진을 찍는데도 초파리가 한 마리가 달라붙어서 막 걸어오고 있더라고. 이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성경적으로 자기가 알고 그랬으면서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이 돈 때문에 잘못돼서 멸망의 길로 가는 걸 보면서도 자기도 이 똑같이 이 초파리 같이 달라들어 결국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께서 오죽했으면은 부하게도 말고 가난하게도 말고 <laughs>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축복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데 자녀들이 물질에 부를 주면은 타락하니까 부해서 하나님 모른다고 할까봐, 또 가난하면 또 하나님을 원망할까봐 그냥 먹고만 살는 만큼만 그렇게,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아닙니다. 이 정확한 성경적 가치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초파리가 죽는지 알면서도 달라붙는 거예요. 왜 달라붙겠어요? 이 이파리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초파리를 유혹하는 냄새가 있기 때문에 여기 달라붙는 거겠죠. 제가 만져보니까 끈적끈적해. 근데 분명히 여기에서 초파리를 유혹하는 냄새가 나오는 거니까 오겠죠. 돈이 얼마나 사람을 달콤하게 유혹하겠습니까? 그게 맘몬 신인데. 근데 제가 첫 번째도 말씀드릴 때도 제가 드렸지만 돈은 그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돈을 어떻게 쓰냐가 선하게 쓸 수도 있고 악하게 쓸 수도 있는 거죠. 그 돈이 내가 저주받는 길로 갈 수 있고 더 축복의 길로 하늘의 상급을 쌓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가치 기준을 갖고 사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초자연적 재정 원리를 쓸 때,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들이 분명한 재정에 관한 확고한 가치 기준을 채우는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지금은 모르지만은 돈이 생기면은 타락하게 돼 있다니까요. 이게 한두 명이 아니에요, 이게. 세계가 증명하고 성경이 증명하고 있잖아요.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돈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 나눌 텐데, 제가 케빈 제다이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랐으니 내가 이것을 유지하는 방법은 앞으로 내가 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하든 간에 기도해보고 해라. 재정에 관해서. 이게 뭐냐면요, 제가 이 돈이 하나님 역할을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없을 때는 없으니까 맨날 하나님 앞에다 부르짖겠죠. 기도하죠. 달라고. 근데 내가 돈이 있으면 이제 이 돈이 잘못하면은 이 돈이 하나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 돈이 하나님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이 돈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이제 냉장고가 한 20년 돼서 이제 새로 바꿔야 돼. 간당간당하고 왔다 갔다 해. 그럼 내가 돈 있으면 뭐예요? 돈 있으면 그냥 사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된다는, 그렇게 되면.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냉장고가 지금 간당간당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때 하나님이 사인 있을 때 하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돈이 이제 내가 하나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임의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돈을 주어지니까 내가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다 해버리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님이 자기 삶 가운데 필요가 없는 삶을 살게 돼. 결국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정적인 부를 그 사람에게 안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이 조금 가졌을 때부터 이런 정확한 성경의 가치 기준과 이런 삶의 태도를 정확하게 세워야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재정의 부를 넣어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조금만 줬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지가 하나님 역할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초자연적 재정의 부를 절대로 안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너무 그동안 수많은 역사와 사람을 통해 너무 많이 속아봤어. 내가 하나님 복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 헌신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믿고 복을 줬더니 결국 사울왕 같이 타락해. 왕으로 세웠더니 타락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스라엘도 엄청난 수많은 역사 동안 그들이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께 선지자들과 사람들 통해서 그들을 회복시켜주고 복을 주었으면 또 몇십 년 몇백 년 지나서 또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또 징계해서 보면 또 그렇게 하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뭘 믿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냐 이거예요.
내가 지금 이 순간부터 재정에 대한 정확한 가치 기준과 재정에 부했을 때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정확하게 지금부터 실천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제가 복을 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말에 절대로 하나님 안 속습니다. 지금부터 네가 못하는데 복을 주면 네가 할 것 같으냐? 절대로 못한다. 여러분 지금 월급 100만 원 받는 사람이 10만 원도 11조 못하는데 나중에 1억 벌면 1000만 원 11조 할 수 있을 것 같죠? 절대로 못합니다. 그 1000만 원 아까워서 어떻게 11조를 합니까? 지금부터 자기가 지금부터 하나님을 위해서 심고 거두는 원리를 정확하게 세우고 또 내가 재정에 여유가 있을지라도 이걸 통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영광 돌릴 건가 정확하게 세우고 또 내가 어떤 물건을 구입할 때라도 정확하게 하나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고 이런 훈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재정적인 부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행복한 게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던 어떤 환경에 있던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 자녀들에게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이미 모든 축복을 이미 다 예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어떻게 누리냐가 나를 축복의 길로 갈 수도 있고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 말씀이 이 진리가 정확하게 나를 그 모든 문제에서 나를 자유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정에 관한 정확한 관을 계속해서 초자연적 재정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정확하게 정립하시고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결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렇게 살 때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을 테스트 중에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성경에 항상 어떤 것을 주실 때 먼저 뭘부터 하셨어요? 뭐부터 하셨어요? 테스트부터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테스트를 했죠. 믿음에 많은 테스트 있어요. 그래서 그 테스트가 왜 하느냐면 네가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를 하나님 확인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텐데 네가 이 복을 받을 준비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테스트하는 거예요. 어떤 때는 사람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물질을 통해 할 수 있고 어떤 때는 환경을 통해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요, 이 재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테스트를 해주셨어요. 뭐 앞으로도 하시겠죠.
합격하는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운전면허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과정마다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시험 있잖아요. 테스트. 이것을 할 만한 수준이 되는지 제일 먼저 뭔 테스트가 있어요? 실기시험, 실기. 아니, 필기시험. 일단 그게 통과돼야 돼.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시적, 실기. 그거 합격하면 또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네, 도로주행. 그것까지 합격해야 뭐가 나와요? 예, 운전면허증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테스트하십니다. 마귀가 테스트하는 거랑 하나님 테스트하는 거랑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 테스트는 네가 복을 받을 그릇이 준비가 됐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마귀가 시험하는 것은 우리를 멸망의 길로 망하게 타락하게 만드는 마귀 테스트고, 여러분들 해나 이번 이 초자연적 재정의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잘 순종해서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초자연적인 부를 이루시고 마음껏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값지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아픈 사람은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고 마음의 소원인 사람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도의 몸속에 있는 각양각색 이 더러운 저주받은 질병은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저주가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당뇨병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고혈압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혈관에 있는 모든 질환도 예수 이름으로 저주가 명하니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노안도 떠나갈지어다. 디스크도 건강할지어다. 두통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비염도 내가 예수 이름으로 저주하면 떠나갈지어다. 치통도 예수 이름으로 저주하면 떠나갈지어다. 피부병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오장육부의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회복이 될지어다. 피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바이러스와 암덩어리는 내가 예수 이름으로 저주하고 명하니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피곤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나의 모든 면역체계는 정상적으로 회복이 될지어다. 바이러스들은 좋지 못한 바이러스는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성도의 몸 가운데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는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열릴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통과 질병도 내가 예수의 피로 명령한다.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관절과 디스크도 정상적으로 회복이 될지어다. 무좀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귀는 우리 마음 가운데 근심 걱정과 두려움과 미워하는 마음과 또 우울한 마음을 심어줍니다. 그 생각을 넣어주는 이 악한 생각을 가운데 역사하는 마귀는, 모든 생각 가운데 역사하는 이 더러운 마귀 사탄의 권세는 이 시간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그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임할지어다. 평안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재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려서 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귀한 말씀 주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